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로 오십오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로 오십오 절 말씀 중에 오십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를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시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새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사십삼 절부터 오십 절까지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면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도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과 그들의 낳은 자식들에 대해서 무엇을 하겠느냐. 이 무엇을 하겠느냐는 뭐냐면 내가 이들에게 해코지 하겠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들에게 아무 짓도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그에게 하는 말이 이제 오라, 나와 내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는 것을 하자 하고 야곱이 돌기둥 하나를 만듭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통해서 돌들을 가져오게 하고 거기에 돌 무더기를 만들고 서로 언약을 하는데 라반은 거기를 여갈사두다라고 했고 야곱은 갈르엘이라 불렀지만 이 갈르엘이란 말이 다른 말로는 미스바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미스바라는 곳을 뭐라고 밑에 설명이 되냐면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이 증거물을 볼 때 라반과 야곱을 서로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oughs> 그래서 오십 절에 보면 만일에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 외에 다른 여자에게 장가를 들거나 그런다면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리라 함으로 어, 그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러 너 사이에 둔 무더기를 보고 이 기둥을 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서로 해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고 이 무더기를 볼 때 하나님이 너를 보살피실 거고 하나님이 나를 보살피실 것이다, 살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언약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신들의 조상의 하나님으로 언약을 맺고 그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고 떡을 먹고 하루 유한 다음에 라반이 그의 자녀들과 손자들에게 입맞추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자, 오해가 풀리고 나니 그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오해가 풀렸으니 이제는 가자가 아니라 서로 서로 이제는 언약을 맺어서 우리가 힘이 아닌 동맹의 관계요, 힘이 아닌 서로가 서로를 이제는 신뢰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모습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웠던 돌무더기를 한 이름이 미스바라고 하는 그 단어에 우리가 관심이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를 살피셨다. 서로의 서로의 관계를 살피셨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서로를 살폈다라는 소리는 서로가 오해를 했다라는 것이죠. 라반은 오해한 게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입니다. 내 드라빔을 훔쳐간 자가 있다. 없어졌으니. 또 한 가지는 나 몰래 도둑처럼 도망갔다. 자, 이때 야곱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나는 결코 드라빔을 훔친 적이 없다라는 거 하나이고, 뿐만 아니라 내가 말없이 도망간 것은 하나님이 말씀한 것도 있지만 시간을 두어 살펴보니 삼촌의 안색이 얼굴이 바뀐 것을 보고 내가 조용히 떠나왔다 라는 것을 서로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해가 있었는데 이제 모든 걸 살펴보고 확인한 뒤에는 서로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서로 넘어와서 서로 해야 하는 일이 없을 것이고 서로에게 위협되는 존재가 되지 않을 것이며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지는 존재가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이 오해가 풀리는 과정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오해가 풀리는 과정도 이와 유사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뜻이 있어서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을 허락했지만 내 편에서 그 하나님의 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곡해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허다한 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야, 이걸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귀에 들려주듯이 말씀을 했다면 이게 혼동이 없는데 툭 던져놓고 어느 순간에 내가 믿음이 성장하든지 아니면 그 상황을 경험하면서 신앙의 고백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니 이걸 처음에 받은 사람은 아, 이게 왜 나한테 이랬을까? 왜 나한테 나쁜 상황만 이렇게 다가오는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중국 고사에 보면 인생사 새옹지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집에 말이 들으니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어, 말이 있어서 참 좋구나 해가지고 좋아했다가 어느 날 말이 들어왔는데 아들, 자녀가 커가지고 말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졌어요. 다리가 다쳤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이놈의 말이 돌아가지고 좋은 줄 알았더니 내 아들의 다리를 부러뜨렸네 하고는 아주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터지니까 징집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그 아들은 징집에 안 나간 거예요. 이유는 왜 그러냐면 다리를 다쳐가지고.
그러니까 또 좋아하죠. 아, 이 말 때문에 아, 얘가 떨어져 가지고 군대를 안 갔구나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황에 일희일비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 상황이 말이 들어온 것과 말로 인하여 화가 된 것과 말로 인하여 또 복이 되어진 것들을 모든 걸 경험합니다. 인생사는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경험할 때 아, 이건 복이네, 이건 화네 라는 것을 내가 판단합니다. 아니요, 그렇게 하면 오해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복이라고 생각할 때는 한없이 좋지만 내가 화다라고 생각하면 모든 것이 불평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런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살피시며 우리에게 더 나은 모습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친히 라반과 야곱 사이의 중재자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교회와 우리 사이에, 성도와 우리 사이의 관계 안에 하나님은 들어오셔서 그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숙제와 같은 것을 던져주시고, 그리고는 그 던져주신 그 숙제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아, 이건 네가 좀 했으면 좋겠어. 아, 이건 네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이건 네가 좀 나중에. 이렇게 하나님이 요청하실 수 있는 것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다 깨닫지 못한다면 모든 것이 나에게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주셨다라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은 성도와 성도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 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고, 뿐만 아니라 교회와 교회 아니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혔던 문제도 하나님은 능히 내가 오해하는 것을 풀어서 하나님 편에 온전한 모습으로 세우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즐거운 마음으로 헤어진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오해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막혔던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서로 웃으면서 자신의 일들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을 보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혹 하나님과 막힌 문제, 하나님과 풀지 못한 오해, 아니면 내 성도들과의 문제, 교회와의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들고 나가서 하나님, 이 문제를 풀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를 매 순간순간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오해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성도와의 관계, 교회 안의 관계에 오해가 있습니까? 하나님, 라반과 야곱이 이 오해 문제를 풀고 언약을 맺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못된 부분들은 풀고 하나님과 바른 언약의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